앞으로 생길 양재 고양 고속도로 노선과 개통 시점까지 알아봅니다. 양재 고양 고속도로는 서울특별시 서초구 원지동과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덕은동을 잇는 총연장 33.5km 노선입니다. 이 구간 가운데 본선은 26km이며 한남대로와 올림픽대로 지선을 연결합니다. 특히 이 노선은 경부고속도로 서울 양재동 구간과 서울문산고속도로 지선에 위치한 현천 나들목을 연결해 수도권 남북을 직접적으로 연결합니다. 이 도로가 뚫리면 경부고속도로 양재에서 한남 구간은 물론 강변북로와 올림픽대로 등 혼잡 구간 개선이 기대됩니다. GTX-A 노선과 더불어 고양과 일산, 파주 지역에 교통 수혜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꽉 막힌 강변북로 정체가 해소되면 강남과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경기 서부권 파주와 고양 일대 교통량 분산 효과로 출퇴근 시간 상습 정체도 다소 해소될 전망입니다. 양재 고양 고속도로 2027년 착공에 2032년 개통이 목표입니다. 하지만 건설 과정에서 막대한 시간적, 금전적 비용이 들어갑니다. 양재 고양 고속도로는 지하터널로 건설됩니다. 지하 40m 깊이의 대심도 터널 방식으로 공사가 진행되기 때문에 사업비가 3조 원 가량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33km 도로를 만드는데 3조 원이 들어가 1km당 약 1,000억 원이 드는 셈입니다. 양재고양 고속도로는 지하 터널로 뚫다 보니 통상 고속도로 건설 비용보다 2배 이상 건설 단가가 높을 수밖에 없는 셈입니다. 민자 적격성 조사를 통과하고 다음 단계인 전략환경영향평가에 돌입한 양재고양 고속도로 상습 정체 구간의 지하고속도로 건설을 통해 지상도로의 교통량을 분산시키길 기대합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국토개발 소식. 지금까지 양재 고양 지하고속도로 건설 계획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귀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